아까부터 가벼운 질문도 되게 가볍지 않아. <laughs> 나 다음 질문 되게 불안해.
어, 누구다 연락주세요.
샘물 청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정기 인터뷰 컨텐츠 Who's Your Neighbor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모신 게스트는 윤호찬, 박채원입니다. 일단 짧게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호돌의 윤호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목자를 하고 있는 구칠돌의 박채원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모이기 어려워서 저희 공동체 구성원들을 조금 더 잘 알아가고자 이런 컨텐츠를 준비해봤어요. 저희가 그래서 미리 사전에 질문을 받아봤는데요. 어, 그 질문을 가지고 어, 채원 목자랑 호찬 목자에게 한번 대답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됐습니다!
네.
우선 먼저 두 분한테 공통된 질문이 하나 먼저 들어왔어요. 혹시 엠비티아이가 각자 어떤 건지, 그리고 그게 나랑 좀 비슷한가, 좀 다른가.
잘 맞는가?
아,
어, 저는 어, 원래는 이엔에프피였어요. 근데 하고 나서 아, 좀 다른데 싶더라고요.
어... 아, 아,
<laughs> 그래서 다시 해보니까 이에스에프피로 또 바뀌었더라고요. 어, 조금 중간 성향인 것 같아요. 치우치지 않은?
안 치우쳤다.
아, <laughs> 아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저는 저는 약간
저는 이에스에프제이인데 거의 약간 퍼센테이지가 커요. 이거 중간에 있는 게 거의 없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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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서 설명 보니까 저랑 진짜 잘 맞더라고요.
음,
거의 저를 묘사한
음, 어떤 부분에서 비슷?
기억 안 나. 이거 잘라줘.
채원 목자에게 또 질문이 하나 들어왔었는데요. 어, 화장법 비법 꿀팁 전수를 해달라는.
이걸 누가? 화장법이요. 저도 약간 마스카라의 중요성을 잘 몰랐었는데 제가 또 수연 언니한테 스무 살 때 제가 전수를 받았어요.
어, 스무 살.
근데 전 특히 무쌍이어가지고 눈이 화장을 해도 잘 안 보이거든요. 눈을 열심히 이렇게 해도 다 뜨면 다 사라져요.
음, 아,
그래서 약간 뷰러랑 마스카라를 진짜 열심히 합니다. 거의 전체 화장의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눈, 이거 마스카라랑 뷰러에만
음.
음,
신경 쓰는 것 같아요. 이게 제 비법.
가벼운 질문 먼저 해볼게요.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있다면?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요?
지금 좀 스트레스 받는
<laughs> 살짝 지금 약간 얼굴 빨개지는 것 같아.
많이 해야 돼.
어, 스트레스 해소 방법은 약간 정해진 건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딱 생각나는 거는 약간 좀 다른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 어떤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생각하는 것보다 좀 다른 쪽으로 시선을 좀 돌리고 생각을 좀 돌려서 그 생각을 안 하고 이제 내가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좀 스트레스를 좀 푸는 것 같아요.
음. 음. 호찬이의 스트레스 푸는, 푸는 방법을 궁금해한 게 너무 신기해. <laughs> 너가 되게 스트레스가 없어 보였나 봐.
아.
사실 스트레스 별로 안 받는 것 같기도 해요, 저 평소에.
음.
그래서 물어봤나? 아무 생각 없으면 돼요. <laughs>
<laughs> 좋은 팁이네요.
다음 채원이에게 물어보는 가벼운 질문. 최애 카페 음료가 뭔가요?
저는 보통 딸기가 들어간 스무디나 딸기 라떼를 먹거나 아니면 아이스 페퍼민트를 마십니다.
음,
저 약간 커피를 먹고 싶은데 막 먹으면 잠을 못 자서 약간 티나 음료를 찾는 편입니다. 누가 사주고 싶어서 물어본 거예요? 어, 누구다? 연락주세요!
다음은 호찬이. 중등부 교사를 되게 오래 하셨잖아요. 그때 만났던 제자들을 청년부에서 만나게 됐을 때 그때 기분은 좀 어땠나요?
중등부를 올해로 칠 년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공일 또래가 아마 딱 그 나이대였던 것 같아요. 중학교 이 학년이었을 때 반 교사를 했고 그 애들이 벌써 이제 청년부에서 임팩팅 같이 교사로 섬기고 있는데 사실 기분 되게 약간 묘했어요. 왜냐면은 중학교 때 기억이 너무나도 생생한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났나 싶기도 하고 그냥 뿌듯했던 것 같아요.
음.
특히 교회에 남아있다는 게 되게 큰 것 같아요. 얘네들이 진짜 잘 교회에 남아서 교사로 같이 섬기는 거 되게 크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잘 컷.
어.
근데 나는 이런 질문밖에 없어. <laughs> 아까부터 가벼운 질문도 되게 가볍지 않아. <laughs> 나 다음 질문 되게 불안해. <laughs>
중등부 교사를 할 때 여자 제자들한테 인기가 많으셨다는데.
잠깐만요. 저 이거 안 받을게요. <laughs> 질문 받지 않고 있을게요.
아니야. 본인은 그것을 알고 계셨나요?가 질문이야.
네, yes or no인 거지.
본인이 인기가 많다는 사실을 본인이 알고 있었나요?
잖아.
근데 인기 많은 거 팩트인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팩트인가요?
이 사람에게는 팩트였던 거지.
아,
약간 약간 좀 이상한.
제자들이 많이 따랐다.
아, 그치.
어,
너를 많이
따랐다.
많이 따랐다.
좋아했다.
좋아했다.
선생님으로서.
어,
남자로서가 아니라
아,
응, 그냥
그냥 인기 많은 선생님이었냐.
그죠.
어.
기준, 기준목이다.
질문의 의도가 잘 모르긴 하겠네요.
그래서
목사님 잠깐 여기 좀 앉아계세요. <laughs> 이따 가세요. <laughs> 생각 좀 하게. 나 어떻게 해야 지금 현명할까 지금 고민 중이야. 인정하면 뭐라 할 거고 안 해도 뭐라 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근데 호찬이가 또 잘 챙겨주니까 또 좋아했겠지.
뭐라 안 하지. 그러니까 음, 좋아했겠지.
알고 있었냐고요? <laughs> 답하기 약간 난감한 질문이긴 한데 어, 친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친하게 지내고 되게 어, 편하게 대해줬던 것 같아요.
음.
어, 저는 중등부 때 약간 교사를 그렇게 편하게 못했던 것 같은데 저랑 만났던 그 애들은 잘 친하게 지내고 지금도 친하게 지내고 있고 그래서 그렇게 잘 따라와 준 거에 되게 고맙고 감사합니다.
음.
<laughs> 왜 웃으세요? <laughs> 왜요?
아, 너무 너무
왜요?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왜 웃으세요? 아, 이런 질문밖에 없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나 커피 아 좋아한다고 왜 이런 거 얘기하고 싶은데 어?
아, 아.
<laughs> 왜 이런 거 없는 거야? 아, 스트레스 받네.
이 질문자에 그래도 얼마나 관심을 가져줘서
아, 그럼요. 아, 감사하죠. 아,
맞아, 널 또 좋아하는
물어봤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보낸 거지.
질문해줘서 감사하죠. 그죠. 누군지 모르지만 감사합니다. 네, 아주 감사해요.
어, 마지막 질문은 어떻게 목자로 결심하게 되었나요?
누가 이런 거를. 어, 저는 청년으로 가기 전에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럼 가기 전까지 할 거야?
그러니까 아,
어?
<laughs>
그러니까 제가 목원이었을 때 목자한테 받았던 사랑이 너무 커서 제가 나눠주고 싶다는 생각을 한번 했었고, 근데 이제 내년 되면 또 제가 취직을 해야 되고 일을 하면은 또 상황이 어떻게 될지 확실히 모르니까 그 전에 지금 보다 좀 여유가 있는 학생 때라도 한번 목자를 꼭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해서 이번 연도에 사 학년이지만 목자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음. 여기까지는 저희가 받았던 질문이고 저희가 공통 질문을 더 준비해봤습니다. 요새 샘물에 아주 핫한 질문이 있습니다. 맛있는 거 먼저 먹기, 맛있는 거 맨 마지막에 먹기.
저는 먼저 먹는 타입. 그냥 늘 생각해보면 식판에 이렇게 맛있는 게 나오면 그거 먼저 먹었던 것 같아요. 기분 좋게 식사 시작해야 되니까 맛있는 거 먼저.
음.
음, 천천히.
저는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은 맛있는 걸 마지막에 먹는 것 같아요. 약간 마지막 입맛에 약간 남는 그 맛이 좀 맛있는 거였으면 좋겠어서.
오. 아, 맛있는 거요.
이게 핫한 질문이에요.
어, 그래서 스시 먹을 때 뭐부터 먹냐?
아,
뭐부터 먹어요?
혹시 안 먹어요.
어?
아. 저 해산물 싫어해요.
두 번째, 좋아하는 음식.
저는 고기를 일단 좋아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냥 평상시 먹는다? 그럼 저는 국밥.
저는 김밥 좋아해요.
오?
오,
진짜?
저는 김밥이랑 떡국, 냉면 좋아해요.
의외다.
이렇게 세
오,
오.
가지. 김밥 매일 먹을 수 있어요.
어, 그럼 최애 김밥은 뭐야?
참치김밥.
최애 김밥집.
오복민국.
오.
오, 이걸 바로 바로
<laughs>
그럼요. 김밥 많이 먹으니까 평소에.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게스트를 지정을 해야 되는데 어, 각자 한 명씩 생각나는 목자 지목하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
저는 다음은 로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으로 제 옆에 있는 같이 목자하는 김수현 목자를 지목하겠습니다.
아하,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안녕.